사장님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가와사키 닌자 천 에스엑스 이천이십이 년에 출고되는 이천이십일 년 모델의 블랙 색상입니다. 바이크 가격은 이천만 원 조금 안 하는 천구백팔십만 원에 이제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까 영상에, 이전 영상에 보시면 머플러, 아크라포빅 머플러에 히트 커버에 여러 가지 달렸는데 제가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나가는 한 대입니다. 더 이상 없어요. 블랙은. 그린은 있지만 블랙은 없어요. 배기 사운드는 아크라포빅 slip-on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진 않고요. 옵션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휴대폰 거치대는 에스비 커넥터, 가장 많이 하는 휴대폰 거치대죠. 에스비 커넥터, 유에스비 충전 시거잭, 순정 스크린보다 요 정도 더 높은 퓨이그 라이트 스모그 스크린, 요것도 국내 재고했어요. 그 다음에 knee grip 패드, 양쪽으로 네 조각 붙는 knee grip 패드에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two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정품 가와사키 순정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는 신차 구매 때만 가능한 axle slider, 프레임 슬라이더, 저거는 뭐죠? 예, 사이드 pannier, 사이드 pannier고 이제 엔진 커버링, 가와사키 이것도 전용입니다. 요거 엔진 커버링 양쪽으로 추가를 했고요. 사이드 스탠드 클립 들어가 있고, 라디에이터 그릴 엔알에프라는 제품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되어 있고요. tandem 가방, 뭐 금액은 비싸지 않은 tandem 가방, 어, 뒤에 조그만 수납 공간인데 요거는 지퍼식이라서 휴대폰은 뭐 앞에 거치하시면 되고, 지갑이나 작은 이제 소, 소품들 그런 거 넣으시면 되고요.
우측으로는 아크라포빅 머플러의 머플러 슬라이더, 그 다음에 heat grip, heat grip 커버, 히트 커버라고 머플러 배기 파이프를 카본 커버로 덮어주는 그게 있어요. 가와사키만의 좋은 점이 뭐냐면 one key예요. One key인데 one key가 뭐냐면 키 한 개로 메인 키, 탱크 키, 텐, tandem 시트 키, 그리고 사이드 가방 키, 사이드 가방 키까지 키 한 개로 다 되죠. 해결이 되는 게 이게 one key입니다. 사이드 가방을 열어보시면 아마 제가 gift를 좀 챙겨드린 게 있어요. Gift를 챙겨드린 게 있는데 잠깐만, 음, gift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떤 건지. 요거는 반팔 티셔츠인데 의미가 있는 티셔츠예요. 조나단 레아 선수가 육 년 연속 우승한 기념 티셔츠고요. 요거는 라이더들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그거 맞습니다. 바람막이 오렌지 컬러 엑스라지 사이즈, 전 사이즈 전 컬러 재고 거의 다 보유하고 있어요. 매장에서 오시면 구매 가능합니다. 가와사키 전용 key ring, 그리고 아크라포빅 머플러를 바꿨으니 아크라포빅 비매품입니다. 아크라포빅 캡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방이 작아서 뭘 더 넣을, 더 넣어 드리려고 해도 더 넣을 수가 없어요. 가방이 실제로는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full face가 들어갔는데 가방 사이즈가 용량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요 정도 챙겨 드렸습니다. 가방이 있다만 하면은 뭐 더 막 쑤셔 넣어도 되겠죠. 근데 지금 가방이 사이즈가 이제 한정적인 사이즈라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parts 한번 구경하고 어떤 parts가 달렸는지 보겠습니다. 아크라포빅 모자, 바람막이, keyring 두 개, 육 년 연속 우승 기념 티셔츠. 요게 tandem 가방이고요. Tandem 가방이고 two 채널 진앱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사이드 pannier 뭐 지나갑니다. Wow, 역시 가야대로가 가야 서킷이라는 말이 있듯이 방금 숑 지나갔죠. 다시 아크라포빅 머플러 카본이고요. 뒤쪽에 이제 사이즈는 오십팔 밀리미터입니다. 배기 사이즈. 그리고 머플러 슬라이더, 이게 조금 비싸요. 작아도 십칠만 원 상당하는 카본 heat cover. 그리고 넘어졌을 때 엔진 케이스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가와사키 순정입니다. 엔진 covering, 그리고 순정 프레임 슬라이더, 가와사키 로고 되어 있죠. 앞쪽으로 가시면 엑셀 슬라이더, 그리고 달리시다가 정말 운이 없으면 돌 한 방 맞습니다. 헬멧에 맞는 거면은 그나마 괜찮은데, 라디에이터 은색깔 반짝반짝 라디에이터 protector, 돌 틈이 있더라 하더라도 요게 일 차적으로 맞기 때문에 라디에이터 데미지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two 채널 블랙박스, 정말 촬영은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방송국의 촬영팀보다 촬영은 더 잘할 거예요. 퀵 스크린, 순정 스크린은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 정도 높죠. 다시 보여드리면 거울을 접을게요. 접은 거울에서 이 정도 직각인데 요 정도 차이 나죠. 저쪽에 보시면 똑같이 접은 상태에서 아까 요 정도 차이 나는데 실제로는 이만큼 차이 나는 거죠. 요 정도. 자, 옵션은 또 이쪽에 휴대폰 거치대 top bridge 가운데 피팅해서 arm을 쓰고 에스피 커넥터 전용 케이스는 제가 따로 챙겨 드렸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유에스비 충전할 수 있는 포트, 포트예요. 테크스펙의 knee grip 패드 한 둘, 반대쪽에 셋, 넷, 네 조각. 마지막으로 사이드 스탠드 클립, 여기서 확장한 확장 클립이라고 하죠. 확장 클립, 요거 사이드 스탠드 클립, 색상은 블랙. 순정 옵션으로는 quick shift up이 달려있죠. Ninja 천 엑스엑스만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출고가 됩니다.